비디오 테이프를 찾았어요.
정말이에요? 어디서 찾으셨어요?
할머니 집에 있었어요. 화분으로 잘 쓰고 계시더라고요.
화분이요?
예. 지금 영상 확인하려는 중인데 이쪽으로 오실 수 있어요?
지금은 좀 어려운데 저녁 때쯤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
알았어요. 아, 그리고 영상에 사건 현장 담겨 있으면 노명남 씨 재심 가능한 거죠?
가능해요. 그리고 재수사도 할 수 있어요.
공소시효 지났잖아요.
공소시효는 지났어도 새로운 증거자료 나오면 재수사는 가능해요. 법정에 세울 수는 없어도 실제적 진실은 밝혀야 하니까 당연히 재수사해야죠.
최소한 변종일은 법정에 세울 수 있어요. 자백 영상은 허위 자백이라고 빠져나갔지만 소평호수 영상이 공개되면 변종일 자백이 전부 사실이라는 게 밝혀질 겁니다. 변종일을 법정에 세우면 이태만에 대해서 입을 열 겁니다. 자기 혼자 죽을 인간이 아니에요. 그렇게 되면 이태만의 다른 범죄도 밝혀낼 수 있습니다.
상황이 우리 쪽에 유리하게 돌아가고 있어요. 자세한 얘기는 만나서 말씀드릴게요.
무슨 전화?
아, 육동주 작가인데요. 이십칠 년 전 소평호수 사건 현장에 담긴 비디오 테이프를 찾았대요.
정말요?
네.
나이스! 화면 완전 멀쩡해.
쟤들 저거 술 취했네. 약한 건가?
둘 다
미친 새끼들. 저런 것들이 사회 지도층이라고 거들먹거리고, 와, 진짜 토 나온다.
캠코더 든 놈이 신경찰이야.
이태만은?
노숙자를 살해한 게 이태만이니까 영상에 나오겠지.
이태만이 주범인 거네.
살인자지.